자, 계속해서 갑시다. 구십칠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구십칠 페이지 갈게요. Suddenly, 갑작스럽게. 자, 밑줄 쳐주시고요. Suddenly, 그러면 우리가 갑작스럽게 라는 표현이죠. 그치? 그럼 우리가 동의어로 이런 표현 같이 갈 수 있겠죠? All of a sudden. 이런 표현 같이 갈 수 있습니다. A good idea came to Haydn. Haydn. 자, 좋은 생각이 하이든에게 떠올랐어요. 자, 여기서 good idea came to니까 여기 있는 came to라는 표현이죠. 좋은 생각이 헤이든에게 왔다가 아니라 의미상 떠올랐다의 의미로 봐서 우리가 동사 동의어로 occurred라는 동사 있죠. 그런 동사를 우리가 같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occurred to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동사니까 뒤에 전치사 to가 붙어야 돼. 좋은 생각이 헤이든에게 떠올랐습니다. A good idea occurred to Haydn. 이렇게 나옵니다. 자, he decided to let music do the talking. 자, 여기서 let 밑줄 사역동사지? 목적어 music, 그 다음에 동사 원형 do야. 그는 음악으로 하여금 얘기를 하도록, 어, 음악이 얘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talking 밑줄 쳐놓고 the talking 의미하는 건 뭘까? 뭐였지? 우리 앞에 그랬잖아. 작곡가들, 그러니까 음악, 작곡가 아니라 음악가들이 뭐야, 여기 체류 기간이 너무 길어서 집에 돌아가기를 원했, 원했었지, 그쵸? 바로 그 얘기가 되는 거지, 그쵸? 작곡가들, 음악가들이, 죄송합니다. 음악가들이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거. To do so. 자, 여기서 so 밑줄. 자, so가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문장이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to do는 부사용법 중에 목적어로 해석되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he wrote the Farewell Symphony. 그는, 즉, 헤이든은 이 자, 작별, 이별 교향곡을 썼습니다. Which was complete. 에서 which 밑줄. that으로 바꿔 쓴다, 못 바꿔 쓴다? 어, 못 바꿔 쓰지. 그치? 왜? 앞에 컴마 있잖아. Which was complete with a witty plan. 자, 근데 그 작별, 이별 교향곡은 아주 witty plan이가 뭐야? 아주 기지가 넘치는 계획을 가지고서 완성된 교향곡이었습니다. To explain to the prince. 왕자에게 설명할 계획이야. That the orchestra was ready to go home. 그래서 was ready to 밑줄죠. 자, be ready to 동사 원형이지, 그쵸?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동의어 표현은 우리가 뭐야? be ready for다. 그 뒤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 ing 오죠. 그쵸? 똑같은 표현인데 to 부정사가 오냐 전치사 for가 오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 아, 죄송합니다. 의미가 다른 게 아니라 to가 오냐 for가 오냐에 따라서 뒤에 오는 게 달라. 오케이? 뒤에 오는 게 다릅니다. 자, 오케스트라가 집에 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왕자에게 설명해 주기 위한 그런 아주 재치 있는 계획을 가지고서 완성된 교향곡이었습니다. The performance. 자, 연주는 began with a full orchestra야. 자, 전체 교향악단이 있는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But, 그러나 as the piece continued 에서 as 밑줄. 자, 여기서 as는 우리가 접속사로 뭐야? 뭐뭐 함에 따라서 그렇게 해석하죠. 그렇죠? 자, 자, 그 교향곡이 진행됨에 따라서, 여기서 the piece는 farewell이야. farewell symphony. 진행됨에 따라서 fewer and fewer, 밑줄 쳐. fewer and fewer. 자, 우리 비교급 and 비교급이지. fewer and fewer. 자, 비교급 and 비교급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더라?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뭐뭐한 이렇게 해석하죠. 자, 점점 더 적은 수의 점점 더 적은 수의 음악가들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as each player finished their part. 각각의 연주자들이, 자, each player 밑줄, each 다음에 단수명사잖아, 그치? 그 player 뒤에 s 붙이면 안 돼. 각각의 연주자들이 자신들의 부분, 즉 자신들의 맡은 역할, 즉 음악적인 부분을 끝내면서, 끝냈을 때 they blew out their candles. 그들은 자신의 candle on the music stand. 자, 그 악보가 놓여 있는 그 music stand를, 악보가 놓여 있는 그 악대를 있는 촛불을 불어서 훅 껐어요. Quietly. 자, 여기 blew out에 blew 동그라미 쳐. Quietly close their books에도 close 동그라미 쳐. 자, 조용히 자신들의 악보책을 닫고요. And 세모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walked 동그라미 쳐. 자, 세 개를 화살표로 연결, 병렬이라고 적어. 자, walked off stage with their instruments. 자신의 악기들을 드, 들고서 뭐야? 무대 밖으로 사라졌다, 걸어갔다 라고 이렇게 되죠. The players kept on living 에서 kept on 밑줄 쳐. 자, living 동그라미. 자, keep on ing죠? 자, keep on 또는 우리 go on 또는 carry on. 전부 다 세 가지 뒤에 동명사 오죠? 계속해서 뭐뭐 하다는 뜻이야. 자, keep on, go on, keep on, go on, carry on. 그 다음에 뒤에 동명사 표현 오는 거. 오케이? 됐어? 정리됐니? 자, 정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Keep on, go on, carry on. 뒤에는 반드시 동명사 표현 들어갑니다. 자, 계속 갈게요. The players kept on living in the same way, one by one. 자, 그 연주자들은 계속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한 사람씩 차례로 떠나게 떠났습니다. Until only the two solo violinists were left. 자, 단지 두 명의 이 바이올린 독주 연주자들이 남을 때까지요. To finish the piece. 그 작품을 다 끝내기 위해서. With this subtle humorous hint. 자, 이 아주 미묘하고도 그 다음에 이 유머러스한 힌트로 인해서, 자, 힌트란 단어는 우리가 clue란 단어로 바꿔줄 수 있을 거야. hint. 단서니까 동의어로 clue 이렇게 갈 수 있어. Prince Esterhazy got the message. 에서 got 동그라미 쳐라. 그 다음에 and 세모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finally allowed 에서 allowed 동그라미 쳐라. got과 allowed는 자, 병렬 관계죠. 과거 시제, 과거 시제. 자, 에스헤이즈 왕자는 그 메시지를 얻었고 받았고 이해했고 그리고 마침내 allowed musicians to return home 에서 to return 밑줄. 자, allowed라는 동사도 연결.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다. allow란 동사는 똑같은 의미로 쓰이고 똑같은 용법으로 쓰이는 거 우리 동사 뭐 있더라? permit이라는 동사 있었지, 그치? permit이라는 동사가 똑같아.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나오고 의미도 동일하고.
자, 이 에스테르하지 왕자는 그 메시지를 이해하고 마침내 음악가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뭐야? 이 하이든이 작별 교향곡, 이별 교향곡을 작곡한 걸 성공한 게 나오죠? 그 왕자가 그걸 알아듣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끔 허용했던 내용이 나옵니다.